네, 같은 나이라도 좀 더 어려 보이는 얼굴, 이 동안에 대한 관심이 참 많은데요. 이 선크림만 잘 발라도 피부 노화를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. 한정원 기자입니다.
40대 남성 2명의 피부 나이를 측정해봤습니다. 검게 탄 오른쪽 남성이 2살 어리지만 피부 나이는 왼쪽 남성보다 3살 정도 많게 나옵니다. 햇볕에 자주 노출돼 피부가 거칠어지고 주름도 깊어진 탓입니다. 30년 가까이 강한 자외선에 노출된 이 60대 남성은 햇빛을 자주 받는 한쪽 얼굴에만 깊고 굵은 주름이 생겼습니다.
탄력 섬유가 파괴되고 피부에 주름이 생기게 됩니다. 노인성 흑자나 검버섯도 발생하게 되고요. 또 피지선 과증식이라는.
호주 퀸즐랜드 의학연구소가 성인 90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눠 4년간 관찰한 결과 선크림을 매일 바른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피부 노화가 24%가량 더디게 진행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햇빛 때문에 생긴 노화 상태가 좋아진 사례도 있었습니다. 자외선 차단이 피부 노화를 늦출 뿐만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 노화 개선 효과를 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. 선크림 때문에 피부 트러블이 생긴다면 벤조페논 등 알레르기 유발 성분이 없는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.